에베소서 1장 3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되 우리는 하나님에게 복을 받은 자요, 또 앞으로 복을 받기로 작정된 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받은 복에 대해서는 찬송을 하고 또 앞으로 받을 복에 대해서는 늘 기도하는, 이것이 우리 피조물로서는 가장 복된 자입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참 이런 존귀함을 이루게 되고 또 받은 복을 자꾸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또 받기를 소원하면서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 복을 받은 자요 또 받을 자입니다. 늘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지, 이것을 잊어버리는 그 순간 하나님하고 연결이 끊어져 버립니다. 갓난아이가 어머니가 내게 젖을 지금까지 주어서 나를 먹게 했다.
이것을 아는 그것이 부모로서는 기쁘지 무엇이 기쁘겠습니까? 또 이 어머니는 앞으로 내게 저절 주실 수 있는 분이고 이분에게만 내가 달라붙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럴 때 부모가 기쁘지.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뭐를 가지고 있겠어요? 뭐를 부모를 위해서 기쁘게 하겠습니까? 줄 때 잘 먹고 필요할 때 그냥 달라고 하고 또 받으면 만족이 여기고 그 외에는 아기가 부모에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럴 때 제일 기뻐합니다. 줘도 먹지도 않고 또 먹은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반응도 없고 먹고 나면 기뻐 좋아하고 또 필요하면 달라고 막 이렇게 보채고 다른 데 가지 않고 꼭 엄마한테 붙어서 달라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라 이 복 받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 받은 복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 이거 하나님이 참 기뻐한다. 필요한 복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만 매달리는 것, 이거 하나님의 기도, 이것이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영원전 목적을 정하실 때에 그 목적은 6절에 보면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이 받은 복에 대해서 알고 그 복을 주시는 분에 대해서 바로 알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 찬미하게 하는 겁니다. 영광을 돌린다 말은 복 받음에 대해서 감사한다 그 말이에요. 복 받음에 대해서. 영광이란 말은 무엇을 가르칩니까? 영광, 하나님의 영광. 영광은 다른 빛이란 뜻입니다. 영광이 비친다. 영광이 아주 크게 나타나 빛이 나타났다. 그의 얼굴이 영광이 해같이 비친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가 세상에 왔을 때 빛으로 오셨다고 했습니다. 빛으로 오셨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요한은 빛이 아니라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그는 빛이 아니요 빛에 대해 증거하러 온 자라. 참 빛은 이 세상에서 각 사람의 비치는 빛이 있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 하나님은 빛이시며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분입니다. 즉 하나님은 복을 가진 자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자라, 그 말입니다. 빛의 속성은 자체도 빛이 환하게 되면서 그 빛은 다른 데로 비쳐나갑니다. 자꾸 이렇게 다른 곳까지 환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 완전하신 복을 가지신 분이라. 그 복을 전해주는 것이 하나님이지. 우리는 하나님의 이 복을 받은 자라. 빛은 복이라 말로 이렇게 우리가 바꿔서 보면 됩니다. 우리는 복을 받았다, 이 말은 빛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복을 주셨다면 빛을 비추셨다, 그 말이에요. 식물 하나도 빛이 있어야 살지 빛이 없으면 못 삽니다. 하늘에서 빛을 비추니까 그제서야 그 식물이 아주 잘 자랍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식물이 잘 자라고, 하늘에서 이렇게 역사를 해야 땅에 그것이 잘 자라지, 하늘의 비가 멈추고 하늘의 모든 빛이 다 가리워지면 그 식물은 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충만하게 되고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되고, 하나님이 복을 끊으면 다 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요. 복을 받은 자요. 복을 계속 받고 있고 또 앞으로도 복을 계속 받을 자요. 그런데 이 복 받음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도 없고 감각도 없고 주신 분에 대해서 아무런 그런 둔한 마음뿐이고 상관을 하지 않는다면 그 주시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복을 계속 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을 내버려 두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시는 받은 그 복을 하나님 앞에 대가를 돌려야 됩니다. 대가를 돌려야 되는 사람은 그는 짐승과 같은 거예요. 짐승은 아무리 잘 먹이고 키워도 마지막 먹이고 키우면 그냥 잡아먹어버립니다. 배고프면 그냥 다 잡아먹어버립니다. 이 보던 이 동물원에 그 사육하는 사람 보면 한 몇십 년을 동물에게 먹을 거 다 주고 이래. 그러니까 친하고 아주 좋은데도 배가 고프면 막 어느 순간 들어가서 그냥 양식 주러 밥을 주러 떡 갖고 들어가니까 잡아먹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복을 받은 그게 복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그게 그 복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 이거를 영광을 받은 영광에 대해서 영광을 돌린다 그럽니다. 영광을 돌린다 말은 받은 복에 대해서 그 복에 대한 감사를 한다 그 말이에요. 받았으니 돌려야 되죠. 우리는 받았으니 그게 뭐 드려야 되죠. 뭘 드립니까? 우리는 감사 외에는 드릴 것이 없습니다. 기쁨을 외에는 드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복 주시면 드릴 만한 대가를 치를 만한 것이 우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뭘 드려야 돼? 대가를 드려야 됩니다. 어떻게 드립니까? 주신 복에 대해서 첫째는 기뻐하는 것. 이렇게 기쁠 수가 있느냐? 이럴 때 주신 분에 대한 복을 주신에 대한 대가가 됩니다. 대가가 안 될 대가로 쳐준다 그 말이에요. 또 그 주신 분에 대해서 감사를 합니다. 기쁨과 감사라는 것은 복을 받은 자들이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대가입니다. 실제로는 대가가 안 되지만 그분은 대가로 받으십니다. 너는 대가를 다 치렀다. 너는 왜 내게 내가 복을 줬는데 왜 대가를 안 치르느냐? 뭐라도 정당하게 사람이 당연하게 마땅하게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데 너는 왜 내가 복을 주었는데 그게 대가를 안 내느냐 그 말이에요. 난 대가 드릴 것이 없습니다. 주신 이 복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영원하고 너무나 하늘에 속하고 신령한 복이고 이런 복을 내가 어떻게 대가 치릅니까? 너는 대가 치를 만한 그런 소유도 없고 그런 실력도 없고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대가를 치르지 못한다. 그러나 내가 대가를 치를 만한 그런 유일한 대체제를 하나 주겠다. 그게 뭐냐? 복에 대한 대가는 기쁨과 감사라. 주신 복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다.
내가 은혜를 베푼 대가는 기쁨과 감사다. 그 은혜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지금 기본권으로 많이 주었는데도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 왜 감사합니까? 기뻐합니까? 하나님은 그냥 다 빼앗아 버리시고 대가 없는 자에게는 전부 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복을 내가 안 주겠다. 있는 복까지 내가 다 빼앗아 버리겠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이 복에 대해서 알기는 압니까? 알아야 뭐 하나님 앞에 뭐 기뻐하고 감사하죠. 알지도 못하지. 그러니까 그분이 주실 때 어떻게 주셨는지 과정도 모르지, 그분이 주신 복에 대해서도 모르지. 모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상관하지 않고 무시하고 살지. 그분이 우리에게 이 큰 복을 주신 것을, 주실 때에 큰 은혜로 주신 것을 아는 사람은 밤낮 그분을 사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에게 그분이 주신 이 복에 대해서 기뻐하고 주신 그분에 대해서 참 감사하는 그 마음을 가진다 그 말. 우리는 뭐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 뭐 감사하는 말이나 뭐 행동이나 그런 뭐 드리는 뭐 이런 소유나 이런 것보다도 먼저 마음을 먼저 받으십니다. 그런 마음이 없는데 드리는 거 뭐 몸으로 입으로 뭐 소유로 드리는 그 무슨 하나님이 그거 받겠습니까? 마음이 하나도 그런 마음이 없으면서 드리는 거는 받지 않습니다. 제일 하나님 받는 것 중에 감사의 표시로 받는 것 중에 제일 큰 것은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이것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의 진심으로 주님이 주신 이 은혜가 너무 크고 귀한 것이 너무 기쁘고 좋다. 너무 기쁘고 좋다. 내 이분에게 정말 감사하다. 이것이 느껴지도록, 이것이 속에 나오도록 되어진 그 사람이 그 다음에 입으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는 소유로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 자기는 다 생명까지도 드려서 이것 가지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라는 것이라. 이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을 지으셨고 왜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을 지어놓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게 해서 그 복 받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찬미하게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 찬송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 하나님 찬송받는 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전부 하나님의 것인데 그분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직 바라는 것은 주신 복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 주신 분에게 감사하는 것. 자, 이것을 되려면 주신 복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그분이 주신 복이 무언지도 모른다면 아무도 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을 먼저 정하셨다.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목적을 정하셨는데 우리는 그 목적에 맞춰서 모든 것을 그게 맞춰서 해야 되지. 하나님의 목적은 동으로 가는 건데 나는 서로 간다면 벌써 하나님의 목적과 내 목적은 반대가 되버려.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완전히 대립이 되지. 어떻게 하나님의 목적과 다르게 한 집안에 살면서 서로 목적이 다르면 처음에는 서로가 정탐을 하다가 조심하다가 나중엔 자기 목적하는 방향으로 결국 가게 됩니다. 같은 방향으로, 부부가 같은 방향으로 가야 언제까지나 같이 있을 수 있지. 서로가 다른 꿈을 꾸고 있으면 결국은 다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가는 길이 있고 나는 내 길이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결국은 갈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며 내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목적과 내 목적이 같으면 하나님과 우리는 딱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복을 주어서 그 복에 대해서 기뻐하고 주신 분에게 감사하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요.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그 목적의 대상으로 우리를 택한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택함의 복이라. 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왜 우리를 택했는가? 이거는 모릅니다. 그냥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택한 것입니다.
왜 부모가 나를 낳았느냐? 이거는 우리 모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 목적을 정하시고 목적의 대상으로 우리를 택해 주신 이 복이 가장 깊은 복이요, 가장 최초의 복이요. 이 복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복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자기 속에 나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목적과 내 목적이 같아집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일과 자기의 일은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목적을 정하시고 이 목적의 대상으로 우리를 주셨으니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라. 우리의 할 일이라. 그래서 이 목적을 우리가 택함의 이 은혜, 하나님의 목적을 정하시고 그 목적 안에서, 즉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사, 목적 안에서 택하사, 하나님의 목적을 정하시고 그 목적을 위하여 우리를 택했다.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자체에 대해서 먼저 관심이 있습니다. 내 자체, 우리 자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먼저 사람을, 온전한 사람을 만들어서 하나님같이 온전한 사람을 만드는 겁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이렇게 하시는 이 과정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과정이 있어야 되고, 그걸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예정하셨다. 예정하신 복, 예정을 받은 복, 무슨 예정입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는, 사람이 온전하게 돼야 되지 뭐. 제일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될 복은 사람이 온전하게 되는 복입니다. 사람이 온전하게 영광을 찬미하려면 그 사람이 온전하게, 어디 도둑놈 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찬송한다 해봐야 그걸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사람이 흠이 없고 이는 점이 없고 거룩한 사람 만들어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드시는 이 일을 예정했고, 먼저 예정이라면 순서를 만들었고 그 말이에요. 아직은 이 일을 실행을 하기 전에 먼저 계획을 세웠고 그 계획대로 하나를 하나 전부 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이 실행을 이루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의 사랑, 우리를 온전한 사람 만드는 게 예수의 사랑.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죄 없는 사람, 의로운 사람, 하나님과의 화친한 그런 사람, 그것이 곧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 예수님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 만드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사람이 먼저 온전한 사람이 되고 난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신분을 주시고 그런 지위를 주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복을 주십니다. 이 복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아들 되는 복 안에는 전부 다 들었습니다. 실은. 하나님의 아들 되려면 온전한 사람이 돼야 되지. 하나님의 아들 되려면 이렇게 온전한 사람이 되고 난 뒤에 하나님의 관계가 이제 신분이 벌써 변해버렸지. 지위가 하나님 다음에 지위가 되지. 하나님의 기업을 다 유업을 받지. 유업으로 받지. 영원토록 하나님의 이 보호를 받지. 사랑을 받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복은 실은 그 안에 전부 다 들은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된 그 복은. 하나님 아들 되기 전에 무슨 복이 있어야 됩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는 복이 됩니다. 이걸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아들로 삼지. 그러니까 예수의 사랑은 우리를 하나님을 온전하고 이렇게 흠이 없는 사람으로 만드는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 일을 이루었습니다. 죽으심으로 다 이루었고 부활하심으로 그걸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다 완성해놓고 하나님의 아들로 떡 삼아준다 그 말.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준다. 이게 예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을 하셨습니다. 승천이란 말은 제일 존귀한 그 보좌에 앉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놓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니까 제일 존귀한 보좌에 앉으죠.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만듭니다. 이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주신 복이라. 자, 이 복이 작은 복입니까? 큰 복입니까? 하늘에 속한 복입니까? 땅에 속한 복입니까? 신령한 복입니까? 육체의 복입니까? 무슨 복입니까? 우리가 이는 복의 이 크고 큰 것을 깨달을 때 속의 기쁨이 그냥 속에서 나오는데 그냥 기쁨이 아니라 굉장히 큰 기쁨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너무 감사하는 이 감사가 그냥 고맙습니다. 아이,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아니고 너무 고마워서 감격이 되고 너무 기뻐서 춤을 추게 되고, 이게 하나님이 주신 이 복입니다. 이 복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